네, 반갑습니다. 김영준 교수입니다. 네, 가제죠. 네, 실전 치과 상담 스킬업. 네, 이 책에 대한 예, 목차에 대한 소개를 어, 이제 세 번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 번째 시간이에요. 네. 어, 참 이 목차를 뽑아내는데 제가 굉장한 많은 시간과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실제로 이제 세미나를 할 때 이 나누는 것과는 너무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분량도 좀 방대하고, 어, 이 상담이라는 걸 여러 관점에서 이렇게 좀 이제 봐가지고 좀 쪼개가지고 좀 소개를 했는데, 어, 지난 시간에는 환자 유형별로 조금 어, 분류를 해봤어요. 뭐 소개 환자냐, 쇼핑 환자냐, 이벤트 환자냐, 검진 환자냐. 예, 거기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예, 스탠스를 제가 좀 얘기를 했다면, 요번에는 이제 치료별 어떤 특징에 대한, 그 다음에 어, 상담의 어떤 포인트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삼 장 치료별 상담의 이제 핵심 포인트라고 나와 있는데, 어, 진짜 이 내용을 요약하면 사실 제가 뭐 CA, 치경부 마모증, 그 다음에 레진, 인레이, 크라운, 임플란트 브릿지, 요게 이제 중간에 쭉 이제 다 있어요. 예, 근데 뭐 이거는 사실 뭐 설명을 하면 시간이 너무 길어지고, 제가 오늘 요 영상에서는 어, 삼 다시 일, 그 다음에 삼 다시 칠인가요? 네, 마지막에 있는 거, 요 두 가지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예, 책에도 나와 있는 얘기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명확히 좀 짚고 가야 될 얘기라서 오늘은 좀, 예, 그 잡설이 조금, 예, 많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삼 다시 일에 보면 제가 뭐라고 적혔냐면, 어, 상담자는 의사의 진단에 예, 토를 달아서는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역할이라는 게 되게 정해져 있어요. 어, 우리가 그 일상생활을 봐도 어, 나쁜 사람이 있잖아요. 나쁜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그 나쁜 사람을 어, 신고를 하면 이 나쁜 사람을 잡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그게 누구예요? 경찰이 잡습니다. 근데 이 애를, 어, 죄가 있으니 벌을 주세요라고 요청하는 사람은 경찰이 아니에요. 예, 검사들이죠. 예, 검찰청에서 이제 기소권을 가지고 있으니까 기소를 하는 거고. 근데 이 나쁜 놈을 막 변호해주는 사람도 있어요. 변호사입니다, 바로. 예. 그리고 이 검사하고 변호사의 얘기를 듣고 판단을 하고 죄를 줄지, 아, 죄에 대해서 벌을 줄지 말지를 판단하는 사람이 바로 판사죠. 그래서 뭐 경찰과 판사, 뭐 변호사, 검사는 각각의 할 역할이 뚜렷하게 구분이 돼 있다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어, 상담실장도 자기가 할 일이 명확해요. 상담실장의 할 일은 어, 원장님, 어, 치과 의사의 진단에 대해서, 진단이 나오잖아요. 이 진단에 대해서 환자분을 설득하고 치료를 시작시키게 하는 게 상담실장의 역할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상담실장은 환자분을 체어에 눕히게 하는 게 본인의 역할인 거지, 본인이 진단을 하거나 관여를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끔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 일부 어떤 뭐 치과 중에 뭐 사무장 치과나 이런 뭐 불법적인 치과 같은 경우에는 이 의사가 명의만 이게 대표원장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힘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진단에 대해서 막 간섭하기 시작해요. 이 환자 같은 경우에 이 의사가 보기에는 뭐 크게 치료할 게 없어. 이건 좀 더 지켜봤으면 좋겠어. 그런데 상담자가 아니, 뭐 하는 거냐, 이건 치료해야지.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뭐죠? 월권이죠. 왜냐? 진단은요, 치과 의사의 고유 권한이에요. 예. 치과 의사가 본인이 판단하고 결정을 내리는 거지, 그게 어떤 외압에 의해 가지고 결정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상담실장은 오직 치과 의사의 치료 진단의 범위 내에서만 상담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물론 원장님들마다 이 치료의 범위가 되게 보수적일 수도 있고 예방 차원에서 조금 넓을 수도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나하고 맞는 원장님을 어, 찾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치료를 많이 시킨다고 나쁜 원장님이 아니에요, 절대. 그러니까 예방과 과잉은 한 끗 차이라는 거죠, 한 끗. 네. 우리가 뭐 내시경 검사를 했는데 몸에서 뭐 암세포, 종양이 발견됐어요. 근데 어, 좀 더 지켜볼까요? 하는 사람보다는 어, 그래도 예방 차원에서 제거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는 차라리 그런 의사가 훨씬 더 낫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어, 기본적으로 제가 아니라 어, 대한민국은 이 치과 의사의 어떤 진단, 양심에 대한 부분을 신뢰한다는 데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방을 권하는 치과 의사도 옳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지켜보자라고 얘기하는 것도 옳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걸 뭐 무조건 치료를 권하면 나쁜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는 건 굉장히 잘못됐어요. 그 실제로 보면 요즘 참 놀랍다고 느낀 게, 기본적으로 환자분들은 치료하기 싫거든요. 왜냐면 아프고 돈 들고 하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의사가 어떤 얘기 해주길 바래. 아, 요거는 치료를 안 했으면 좋겠다. 안 해도 된다. 이 얘기를 듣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치과 갔다가 저기 치과 갔다가 어, 여기는 세 개 치료해라는데 여기는 뭐 한 개만 해도 되겠다. 그러면은 뭐 선택은 하시면 되는데 그 세 개를 권한 치과 의사를 되게 나쁜 사람으로 매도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건 되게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그런 논리가 되면 진단 장비가 후진 치과가 좋은 치과예요. 왜? 발견을 못하니까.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치과 종사자들로서 딱 보면 알잖아요. 이 원장님이 진단이 과잉인지 예방인지 딴 사람은 몰라도 직원들은 알아요. 네. 그랬을 때 충분히 원장님의 진심이 환자를 위해서 이렇게 치료를, 예, 진단을 내리시는 분이다라고 신뢰가 간다면 그 원장님하고 일을 하시는 게 이제 맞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진단에 대해서는 원장님한테 눈치를 주면 안 되죠. 의견은 물을 수 있죠. 네, 의견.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 원장님 환자분은 어떻습니까? 요런, 뭐 희망하시면 요렇게 하시는 건 어떨까요? 이 정도 의견을 물어봐야지 본인이 일방적으로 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상담자는 어, 치과의사의 진단에 토를 달지 않는다라는 게 되게 좀 중요합니다. 오히려 어, 프로들이라고 생각하세요. 프로는 하는 일이 뭐죠? 자기 맡은 바 역할을 굉장히 충실하게 잘 하는 거예요. 전제 돈을 받으면서. 예. 그럼 내가 할 일은 뭐죠? 의사의 진단을 듣고 그 진단의 범위 안에서 환자를 최대한 치료를 많이 하게끔 네, 상담을 해주는 거예요. 네. 원장님들이 표시해 주잖아요. 가장 급한 거, 어, 좀 급하진 않지만 중요한 거, 지켜봐도 되는 거. 그래서 이제 환자분이 좀 여유가 있으면 다 하는 거고, 그게 아니면 급한 거 위주로 먼저 하는 거고, 뭐 능력되는 상담실장님은 많은 걸 다 끌어내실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의 어떤 포인트고, 어, 요약을 하면 이 치경부 마모증부터 이제 뒤로 가면 갈수록 모양이나 통증이나 이런 게 어때, 초기에는 거의 없기 때문에 치료를 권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아요. 특히 인레이 상담이 어렵습니다. 환자는 통증을 못 느끼기 때문에 현재. 예. 어, 씨쓰리는 되게 쉬워요. 이미 뭐 치통이 그게 다라기 때문에 이 환자분은 뭐 그냥 권하면 무조건 하고, 고민은 그거죠. 피에프엠을 할 것이냐, 지르코니아를 할 것이냐, 뭐 그 정도 상담을 하는 거지 뭐 할까 말까를 고민하지 않아요. 우리가 보통은 이하고 귀 아픈 거는 못 참는다 그러죠. 그래서 치통이 심하기 때문에. 그런데 레진이라든지 인레이 같은 경우에는 환자들이 아직 통증이 없기 때문에 어, 충분히 거기에 대해서 경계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상담을 어떻게 포인트를 줘야 되는지, 핵심은 덴탈 아이큐를 높여야 되고, 두 번째는 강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강제로 권하지 않는다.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끔 예, 충분한 어, 지식과 어떤 상황, 이걸 전달해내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제가 이제 뭐 시간 관계상 그래도 좀 팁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어, 삼 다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이죠. 예, 마지막에 날카로운 비유로 치료를 유도하라 라고 돼 있어요. 날카로운 비유. 어, 이건 어떤 거지만 어떤 거냐면 그 통증이 없는데 굉장히 상태는 심각한 경우예요. 이때는 상담자가 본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가지고 환자에게 어떤 동의율을 당겨야 됩니다. 어, 대표적인 게 뭐죠? 통증이 없는데 굉장히 위중한 경우예요. 어, 제일 대표적인 게 치아 끝에 그 lesion, 그 염증이 크게 이렇게 잡혀가지고 아주 고름 덩어리가 이렇게 쌓여 있는 경우 있죠. 사진으로 보면은 시커멓게 구멍이 폭탄 맞은 것처럼 뚫려 있는. 근데 환자분은 어때요? 통증이 없어요. 자, 오른쪽은 뻥 뚫려 있어. 그게. 근데 아픈 거는 왼쪽이래요. 그래서 환자는 왼쪽이 아파서 온 거예요. 근데 우리가 파노라마 사진상에서 보면 원장님도 지금 오른쪽이 되게 심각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죠. 이때 우리는 이 통증이 없는 오른쪽에 심각한, 어, 상태가 안 좋은 위중한 치아를 어떻게 동의를 시키느냐인데, 이때 나오는 게 바로, 어, 날카로운 비유예요. 날카로운 비유. 그 예를 딱 들었을 때 환자가 무릎을 탁 치면서 아, 그런 의미군요. 바로 치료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굉장히 치료에 대한 만족도도 높고 여러분들도, 어, 중요한 미션을 잘 수행을 한 거죠. 어, 제가 대표적으로 좀 많이 쓰는 멘트가 이제 이게 있습니다. 제가 뭐 세미나 때도 소개를 조금 해드렸을 텐데, 그런 환자가 오면 제가 질문을 해요. 어, 야밤에, 밤에 응급실에 앰뷸런스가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오는 거예요. 신고를 받고. 네, 그래서 응급 환자 두 명이 동시에 응급실에 들어왔습니다. 당직을 선 의사가 이렇게 뛰어가겠죠. 자, 그렇게 이제 봤더니 일단 환자 중에 한 명은 막 살려달라고 막 소리를 치고 있어요. 막 의사 선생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이고 나 죽네 막 하고 있다는 거지. 그리고 옆에 있는 환자는 어, 미동도 없이 조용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환자분한테 질문을 해요. 환자분이 응급실에 있는 의사라면 첫 번째 환자, 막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는 환자와 두 번째, 미동도 없는 환자, 누구에게 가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해요. 물론 환자분들 중에 한 열 분 중에 일곱 분 정도, 여덟 분 정도는 맞춰요. 예. 뭐냐면 미동도 없는 사람에게 가야 된다고 합니다. 예. 근데 가끔은 뭐 소리 지르는 사람 해줘야 되지 않아요? 그런 분도 계신데, 그럴 때는 그냥 웃으면서 아, 그렇게 <laughs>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 근데 그런 분들은 안 죽습니다. 소리 지를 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옆에 분은 살려달라고 소리 지르는 힘조차 없는 분이에요. 빨리 가셔야 된다. 그래서 의사는 뛰어가서 이 소리 지르는 사람을 제껴놓고 일단 예, 미동이 없는 사람의 예, 눈도 보고 예, 조치를 취해준다라는 거죠.
이 얘기를 딱 하고 나면 그 다음 환자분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 사장님, 오른쪽 아래 치아가 그 미동도 없는 환자, 왼쪽 치아는 아프다고 난리치는 환자입니다. 왜? 지금 왼쪽 치아는 아프기 때문에 지금 사장님한테 계속 치료해달라고 지금 떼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치과 오셨잖아요. 근데 오른쪽 치아는 지금 아프다고 지금 자기 의사 표시도 못하고 지금 이렇게 병 들어가고 있다. 뼈를 녹여가면서. 그래서 사실 위중한 건 오른쪽에 있는 그 치아가 훨씬 더 지금 심각한 상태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라고 하면은 환자가 끄덕끄덕을 해요. 저는 답이 이거예요. 둘 다 치료를 하셔야 된다. 근데 어떤 걸 먼저 치료를 하셔야 되냐에 있어서는 일단 저하고 약속하시죠. 두 개 다 치료하시는 걸로. 제가 왼쪽 당장 불편하시니까 왼쪽부터 먼저 원장님께 치료해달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오른쪽도 하셔야 돼요. 이거 안, 가만히 두시면 더 커집니다. 여기서 이미 yes를 다 받는 거예요. 그리고 양쪽 다 치료를 아주 자연스럽게 환자분의 만족도를 느끼게끔 동의시킨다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렇게 환자분에게 이해를 구할 때는 이런 적절한 비유를 잘 드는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초보 상담 실장분들은 이 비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창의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좀 세미나나 좀 선배 상담자들에게 어떤 비유를 좀 들면 좀 좋은지 이 얘기를 어, 많이 좀 들을 필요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아, 스케일링을 하면 어, 이가 시린데요. 뭐 인사돌 먹으면 좋아져. 이런 우리가 수도 없이 듣는 질문들도 굉장히 적절한 예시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적절한 스토리텔링을 통해서 환자분의 어떤 신뢰와 어떤 상담의 어떤 목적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예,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한 얘기를 다뤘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예, 사 장에서는 어, 교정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할 거예요. 사 장은 어, 제가 여기서 이제 지금 부제로 달아놓은 건 어, 상담자의 능력치를 책정하는 기준은 저는 교정 상담이라고 생각해요. 왜? 교정 상담은 기본적으로 쇼핑, 그 다음에 응급 환자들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가장 세일즈에 특화된 게 교정 상담이 아닌가 이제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용, 또 목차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집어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자, 오늘 예, 내용은 어, 치료별 어, 상담의 핵심 포인트, 오늘은 어, 첫 번째하고 일곱 번째, 어, 진단에 대해서 토달지 않는, 네, 우리는 환자 상담을 통해서 진단 내용을 가지고 동의를 시키는 게 우리가 할 일이다라는 것. 그 다음에 어, 날카로운 비유로 어, 치료를 유도할 수 있는 네, 적절한 스토리텔링 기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네, 다음번에 또 목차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내용이나 또 문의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영상 밑에 댓글로 예, 달아주시기를 예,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들의 어떤 좋아요, 구독은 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좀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